우와, 뭔가 garage 같은 곳이네. Hello. 가라지 가보자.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것도 너무 예쁘다. Sit on the window. 어, 점심 예약한 대로 가고 있는데 이렇게 오르막길 엄청 올라가야 <laughs> 되지만 뷰가 좋음으로 괜찮습니다. 저기는 블리니라는 곳으로 갈 거예요. 뷰가 좋긴 좋겠다. 이렇게 메뉴가 있는데 어, 메뉴랑 같이 와인이랑 같이 빵이랑 어떤 거랑 같이 먹으면 좋은지 다 설명돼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프로볼론 치즈. 치즈 그라탕이 조금 짜서 빵도 같이 시켰어요. 옥토퍼스와 생선을 시켰습니다. 밖엔 지금 비가 미친 듯이 오고 있어요. 나갈 때쯤 그쳤으면 좋겠는데. 바람. 우왕, Portuguese traditional 푸딩이라고 해서 한번 시켜봤는데 레몬 아이스크림이랑 배랑 망고가 있는 것 같아요.
시럽을 먼저 먹어봤어요. 음. 엄청 진한 달고나 맛인데? 음. 되게 맛있다.
무슨 맛이에요? 한국 음식이랑 비슷한 게 있다면? 응?
크림 브륄레 맛이 나는데 푸딩이야. 너무 행복한 맛이야. 음. 시럽이 진짜 맛있다. 거랑 신 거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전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룹 테이블이 뷰가 좋아요. 음.
이렇게 나왔습니다. 육십오 유로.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 지금 점심 먹고 시내로 가려고 했는데 어, 이렇게 갈 수가 없어서 일단 숙소 가서 만만의 준비를 하고 가려고 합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일단 집에 갑니다.
어쨌든 저희가 포르투 왔는데 어, 계속 비가 오는데 아예 안 나갈 수는 없어서 일단 점심 먹고 집에 와서 잠깐, 어, 좀 쉬다가 이제 완전 무장을 하고 나갈 겁니다.
비가 아직도 계속 오는데요. 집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완전 무장하고 나갑니다. Go go! Go go!
그 내가 아까 한 거랑 뭐가 달라? 여러분, 아, 너무 힘들다. 오르막길을 올라와서 여기로 올라왔는데 여기 사실 제가 오기 전에 피크닉 매트 가져와서 피크닉을 하려고 했던 장소입니다. 일단 view를 보여드릴게요. 이런 view를 보면서 제가 바로 여기서 피크닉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 보세요. 저 사람, 저 사람들 좀 보세요.
우산 날라간다. 어, 우산 날라갈 것 같아.
지금 피크닉을 해요. 어, 제대로 걸을 수 있으면 다행입니다. 어, 수도원을 올라왔는데 view가 <laughs> 너무 좋은데 여기 오니까 아주 상상력이 풍부해지는 <laughs> 날씨 좋았으면 어땠을까? 계속 <laughs> 날씨 좋았으면 엄청 예뻤겠지? 아, 너무 예쁘다. 보이시죠? 아니, 여기가 좀 너무 무서워요. 저 고소공포증 조금 있는데.
제가 제가
아, 씨! 아니야, 싫어, 싫어. 근데 이게 난간이 이렇게 낮을 수가 있나? 이렇게 높은 데 있는데 진짜 자, 잘못하면 떨어질 것 같은데 정말 무섭습니다.
아, 폭우를 뚫고 온 포르투 대성당입니다. 비 장난 없음.
감격스럽습니다. 밖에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신발이고 바지고 다 젖었는데 그래서 대성당에서 잠시 비가, <laughs> 비가 좀 잦을 때까지 기다렸다 가려고 합니다.
기도하고 있어요.
뒤에 스테인글라스가 너무 예쁘지요? 여기가 세상에서 제일 예쁜 맥도날드라고 하는데 배는 안 고픈데 들어나 가볼까요? 오, 아, 이렇게 샹들리에와 엄청 좋긴 하네. 지하 내려가 볼까? 지하는 뭐가 없습니다. 응. 이거 찍어줄래? 볼량시장에 왔습니다. 지금은 공사 중이라서 여기는 일시적으로 열어놓은 곳이라고 해요. 어, 이렇게 여기 상인들의 얼굴을, 어? 이거 아니구나. 어? 뭐지? 어떻게 내려가야 되지? 아, 상인들의 얼굴을 이렇게 다 해놓은 거래요. 걸어서 내려가면 되겠지? 이 포르투 파란색 너무 예쁜 것 같아. 헉, 우와. 어, 되게 조그맣네. 조그맣네. 근데 막, 아, 아니다. 안 조그맣다. <laughs> 아, 뭐 되게 많네. 이렇게. 젤리도 있고, 초콜릿도 있고. 짠. 시간이 지금 정도가 많이 받나 봐요. 나타를 먹으러 갑니다. 어제 인스타에 점심을 너무 맛이 없는 걸 먹었다고 올렸더니 사람들이 어, 어디 가야 되는지 막 댓글을 달아줬어요. 저녁을 예약을 하고 예약하는데 가기 전에 이렇게 아이고 에그타르트 먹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볼까요? 순삭! 음, 타파스를 여러 개 시켰는데 어, 복숭아 카프레제랑 사르딘 토스트가 먼저 나왔습니다. 문어랑 콩 요리를 시켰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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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Uh, try this one. And Sure. How do you prefer the cooking? Uh, medium. Uh, so it comes with one of three sauces: pepper, cheese, or
항상 많이 오나 보네.
음, 감바스래요. 왕감바스네. 포트와인 판나코타를 시켰어요. 맛있겠죠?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맛있다. 빨리 먹어봐. 이만큼이 나왔어요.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습니다. 음, 저녁 뷰가 너무 좋네요.
강 건너 와인집들, 와이너리들도 엄청 많네요. 번쩍번쩍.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저기. 오, 되게 예쁘다, 지금. 오!
엄청 잘 나와. 지금 밥을 너무 맛있는 걸 먹고 나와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경치가 너무 이쁘네요.
가자. 드디어 이 테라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비가 그쳤어요. 너무 예쁘다.
배경이 너무 예쁘네요.
아, 강 건너도 너무 예쁘고 다리 건너면서 한 여섯 명 마주쳤는데 여섯 명이 다 한국 사람이었어요. <laughs> 저기 한국 사람, 한국 사람, 다 한국 사람.
한국 사람.
<laughs> 내일 저희가 체크아웃을 해야 돼서 짐을 쌀 건데 어, 내일 바르셀로나로 가는 비행기가 저녁 아홉 시인데 어, 짐을 여기 그냥 놔두고 나갔다가 그냥 아예 밤 늦게 체크아웃 해도 된다고 해가지고 그러려고 합니다. 다행히도 비수기라서 내일 여기 아무도 안 묵나 봐요.